삼성갤럭시북4 비즈니스 노트북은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문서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을 더욱 생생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인텔 10코어 프로세서와 최대 5.4GHz의 속도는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하며 16GB 램과 1TB SSD는 빠른 데이터 접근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11개의 Pro 및 MS 오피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비즈니스 환경에서 필요한 모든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삼성갤럭시 북4 비즈니스 노트북으로 스마트한 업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